학생 수 200명 이상, 월 순수익 1,000만원, 2호점, 3호점 확장! 자, 꿈같은 말인가요? 언젠가 이런 순간이 분명 찾아올 거예요. 학원을 운영할 때 관리 잘하고 강의력도 좋아서 입소문이 잘 나면 학생들이 꾸준히 증가하겠죠. 학생 수가 30명일 때, 100명일 때, 200명일 때의 학원 규모와 시스템은 모두 다릅니다. 어떤 시그널이 오면 학원 확장을 점검해야 하고 적기에 학원을 확장해야 다음 성장궤도에 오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학생 수가 많은 것만 보고 무턱대고 확장을 시도하면 오히려 학원 운영에 역풍을 맞을 수 있어요. 자, 오늘은 학원 확장 시그널 4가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학생이 너무 많아서 관리가 되지 않을 때. 자, 학생들이 너무 많아서 원장님의 학생 이름을 외우지 못하는 순간이 있어요. 자기 학원 학생 이름도 못 외우는데 무슨 관리가 되겠어요? 이때 관리 선생님을 고용하고 학원을 확장해야 합니다. 둘째, 학원이 너무 좁아서 답답할 때. 자, 물론 학원은 공간은 넓은데 학생이 없어서 횡하는 것보다 북적북적 하는 게 좋아요. 근데 복도에 학생들이 말 디딜 틈도 없이 꽉 차서 답답한 느낌이 들면 확장해야 합니다. 확장이 필요한 최소 학생 수를 학원 면적에 따라 제시하면 교습소 공부방은 40에서 60명, 30평, 40평대 학원은 100에서 150명, 50평대에서 60평대 학원은 200에서 250명입니다. 셋째, 월 순수익이 최소 1,000만원 이상일 때. 자, 앞에서 확장이 필요한 최소 학생 수를 제시하기는 했지만 학생 수만큼 중요한 시그널이 바로 순수익입니다. 제가 컨설팅한 학원은 학생 수는 250명이었지만 월 순수익은 학생 수에 비해 아주 적었습니다. 매출 대비 고정비용이 큰 경우에요. 학원 확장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겠죠. 참고로 서울에서 30평대 2호점 확장을 하려면 보증금, 인테리어 비용 6개월 운영비로 포함해서 최소 8천만원에서 1억 원 정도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학원 확장을 너무 큰 사이즈 50에서 60평대 혹은 그 이상으로 하게 되면 학생 모집으로 인한 리스크가 올 때 감당하지 못하고 경영 악화로 이어질 수 있어요. 학원 최소 사이즈인 30평대로 시작해서 리스크를 줄이는 전략을 강추합니다. 넷째, 자신감이 충만할 때, 자만감이 아니고 자신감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과시하기 위해서 학원을 확장하려는 자만감은 절대 금물입니다. 과시욕에 젖어 학원을 확장하면 100% 실패하게 되어 있어요. 또 혼자서 모든 것을 다 커버할 수 있다는 생각도 내려놓으세요. 확장을 준비하면 주변에 충성 강사 그리고 멘토가 필요할 거예요. 콘쌤은 언제든지 멘토가 되어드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자, 아래 댓글에 있는 이메일로 연락주세요. 주변에 좋은 사람들과 협력해서 성장 궤도로 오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충만하면 확장할 때입니다. 자, 오늘의 결론!
절대 망하지 않는 영어학원 생존법 로스 12번째는 바로 학원 확장 시그널에 따라 사람을 잘 채용해서 적기에 확장하세요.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